짝이야.
안녕. Hi. 공지 안 하고 켜버리기? <laughs> 우리 그냥 편하게 놀 거니까 CCTV, CCTV.
아니, 찍어줄게. 일단 찍고.
얘들아, 너는 나 너무 집중하는 거 아니야? 지금 앞에서 애들이 뭐 하고 있는지 알지? 도촬하고 있어, 나 지금.
와, 예쁘다. 너무 예쁜데요?
너무 예뻐.
<laughs> 아니네.
너도 일로 와, 은서야, 그냥. 좀 곤란해, 그러면. 부산에 왔는데 여기가 소개시켜드릴게요, 여러분. 요트 안에서 자는 거거든요.
5G.
여기 바닥이 안 돼.
나는 밖에서부터 보고. 야, 문 어떻게 열어, 얘들아? 문 열어주세요.
야, 이거 왜 하냐?
야, 같이 구경시켜줄래?
Hi, hello. 1일 가이드 투어, 뭐야, 투어입니다.
야, 너도 나와. 자, 우선 저희가 있는 곳을 소개시켜드리자면 빠밤 빠밤. <laughs> 여기는 부산에 있는 요트 앞에를 보여줄게요. 짜잔! 와, 이렇게 view가 엄청 이뻐요. 얘들아, 같이 갈래?
햇빛이 너무 그러면 우리 내 거 휴대폰
은서야! 은서야! GTA 지금 걸어가봐.
돌리고 갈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뒤로 가면서 안녕하세요. 왜? 상해밖에 안 나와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와, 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다.
너무 예쁘다.
근데 재민이 무시발언이에요.
예쁘죠? 완전.
아, 이거 볼래?
친구 존예죠? 얘네 둘 진짜 여신 여신. 개 예쁘다, 은서야. 여기까지만 찍어.
너무 예쁘죠?
좀 못 잡지.
야, 진짜 햇빛 받아서 아니, 너무 예쁜데요? <laughs> 자, 야, 보여주지 말라면서. <laughs>
야, 재민이 어쩔 수 없어.
아니, 근데 진짜 예쁘다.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?
오, 진짜 예쁘다.
오, 오프숄더 아래. 오프숄더.
Get it? 아, 참 예뻐. 아래 내부 소개 시켜드릴게요. 여기가 저희 요트 내부인데요. 주방이 이렇게 있고 여기 이렇게 있고. 소심쟁이 친구 여기 있다. 여기서 뭐 하세요? <laughs> 혼자 숨바꼭질 하세요? 여기 내려가면 침대가 이렇게 있는데요. 짜잔. 그리고 여기도 뭐가 있던데? 뭐가 없네? 여기 있나? 밑에 뭐 있지?
응.
여기도 침대가 있는 건가? 침대. 여기가 더 좋은 거. 여기 물이 다 보이네, 밖에. 그 물 다 반사돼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, 그치?
응.
한번 올라가 봅시다.
여기가 잘 나온다, 지은아. 그치. 조명 예쁘네. 너무 예쁜데?
아, 야, 빨리 일로 와봐. 빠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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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
저 오늘 요트 미녀 야킹이 있겠습니다. 몇 살이세요?
안녕하세요. 저는 25살이고요. 저의 애칭은 공주고요.
아.
막 이런.
남자친구 없으세요?
아, 저 남자친구요? 비공개로 할게요.
아, 야, 너 왜 이렇게 텐션 좋아?
나 원래 텐션 좋잖아.
지금 기빨린 거 봐.
기빨리지 마.
나 그러고 있어봐, 은서야. 개 이쁘다. 나 이쁜 친구예요. 개 이쁘죠?
뭐야?
제 친구야. 예쁘죠? 졸라 귀엽다. 야, 우정이 올라올래. 왕자리, 왕자리.
왕자리라고?
어.
왕자리는 여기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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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 어머 어머.
여기가 왕자리라니까. 여기가 왕자리야.
둘 다 올라.
지금 내 시점. 지금 내 시점. 왕 시점. 얘들아 보지 마. 내 왕 시점. 반윤 이러고 있네. 얘들아, 나 왕이야.
그래? 그래서 어쩌라고.
지질해? 내 핸드폰 갖다 줄 사람.
아유.
아, 야, 그거 들어줘. 아, 위, 아래. 위, 위, 아래. 우리 위, 아래 줄래?
너 출 줄 알아?
위, 아래 출 줄 알지.
있어요.
야.
야, 엉덩이들아.
걸걸 웬딩 포즈. 제가 배 운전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 내가 갖고 있는 요트거든요. 시동 걸고 싱 엔진 당기고 기름 채운 다음에 출발합니다. 운전은 발로. 긴급 전화. 여보세요? 여기는 912호. 긴급상황, 긴급상황. 출동! 출동해야 돼. 지금 바다로 입수. 에반데? 우리 30분만 잘 테니까 깨워주세요. 나 30분 뒤에 깨워줘. 요트 타러 갈 때 깨워줘. 지금 가야 돼.
지은아, 지금 가야 돼.
응.
돈 안 내면은 되지 않아?
아.
지은아, 괜찮아?
어. 나 잤어, 진심. 나 진짜 침 흘리면서 잤는데.
아, 까네.
잠깐만.
이거 지은아, 나 검정색인데?
나 하얀색 있어. 가자.
응, 가자.
대박, 진짜 예뻐.
조끼 입듯이.
앞에 통로로 가시면 돼요. 찍으시다가 또 앞으로 가셔도 되고 로테이션 하면 돼요. 제가 설명.
와, 달 진짜 예쁘다. 와, 야, 얘들아, 이거 미쳤다. 이거 봐봐요.
야, 개 예뻐.
미쳤나봐. 왜 이렇게 예뻐?
그니까.
저기.
저 아니야.
오늘 7시에 드론쇼 해요.
오, 진짜 여기서요?
네, 7시에 앞으로 나가서 드론쇼 하는 거 보시면 돼요. 사진 찍고 가시면 돼요.
오.
네.
아까
건강들 하시고 재밌게 갔다 오세요.
네. 감사합니다. 예뻤던 거 예뻤던 거. 진짜? 야, 예뻐, 예뻐, 예뻐. 너무 예뻐. 야, 휴대폰 플래시 다 터뜨려줘.
야, 개 예뻐.
아니야, 하나. 이 각도 저 각도 다 찍어볼게. 야, 지금 너무 예뻐. 헐, 야, 진짜 대박인데?
야, 너무 예뻐, 너무 예뻐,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
야, 미쳤어. 야, 가을. 오!
사진 좀 찍어줄게요, 친구. 와, 너무 예쁘다, 근데.
뭐야, 얼굴 완전 작다.
와, 선장님!
네.
최고예요.
이거
네, 최고예요.
원장님!
망설였구나.
선장님 따봉 날려주세요, 따봉.
네.
여기 따봉.
와, 아, 마동석 닮았어요.
<laughs> 맞아, 따봉, 맞아. <laughs> 맞아서 닮았어요, 진짜.
야, 야, 다리 봐, 다리 봐.
대박. 여기가. 오. 예쁘다. 난 이 감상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아. 여러분들, 여기를 배 위라 가지고 버퍼가 심한 것 같아서 방종하고 일단 제가 공진 쓸게요, 여러분. 빠빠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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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이.